펼쳐지는 YellOw배ESL 클랜리그 에버클랜과 실드클랜의 매치 삼 세트 신저경련서 김한별 프로토스와 김태민 테란의 프로토스 테란전 경기 바로 가겠습니다. 와, 넘어갔다. 안드로메다를 넘어갔고요. 바로 신저격능선으로 넘어 들어갑니다. 일단은 김태민 선수와 김한별 선수 현재 이 대 영으로 만들어줬고, 김한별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이 킬을 하면서 야, 이 승 토스 김한별 선수입니다. 현재 만나보는 일곱 시에 위치하고 있는 현재 이 킬 이 승 토스, 이 킬 토스 김한별 선수 일곱 시 노란색 토스입니다. 김한별 선수 이 승 추가하면서 사 승 일 패 전적 가지고 있는 김한별 선수 현재 위치는 일곱 시 노란색입니다. 다섯 시에 위치하고 있는 빨간색입니다. 실드의 세 번째 주자 김태민 선수 ESL 클랜리그 첫 출전이 아니고요. 한번 경기 출전 경험이 있는 김태민 선수 영 승 일 패 전적 가지고 있는 현재 김태민 선수입니다. 다섯 시 빨간색이고요. 니만 열 판 이상은 했을걸요. 승률 그래도 오 할 토스 한 육 할? 육 할 정도 된 것 같아요. 아마도 내가 볼 때는 한 육 할 토스 정도 예상합니다. 일단 김태민 선수와 지금 김한별 선수의 맵은 신저격능선입니다. 신저격능선 이 점 영 고지형 힘싸움 맵 스타팅 한 시, 다섯 시, 일곱 시, 열한 시, 가로 삼십이 초, 세로 삼십삼 초, 대각 사십삼 초, 프로토스 대 테란전 전적 사십일 대 사십으로 프로토스가 앞서 나가고 있는 현재 맵 신저격능선입니다. 일단은 김태민 선수와 김한별 선수의 매치인데, 일단 과연 김태민 선수가 잡아줄지 아니면 뭐 김한별 선수가 잡아줄지. 일단 김한별 현재 이 승, 역시 이 승 토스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 어제도 이 승만 하고 교체하지 않았습니까? 어저께 이 승 이후에 교체를 했고, 그러면서 정유성 선수가 나오면서 일 승을 했고, 그러면서 정유성 선수도 일 승 일 패를 하면서 물러줬거든요. 결국에는 변현제 선수가 나오면서 마무리를 졌죠. 일단 테란은 일단은 barrack 더블인데 barrack 위치 여기 맞나요? barrack 위치 여기 맞나요? 일단 barracks. 어제 에버클랜이 김한별 선수의 스타팅, 그렇죠. 예, 잘 끊어줬거든요, 어저께. 저 어제 잘 끊어줬어요. 어제 김한별 선수가 잘해줬어요, 진짜. 일단 지금 뭐 barracks 올라가면서 뭐 에스씨브이, 근데 barrack 더블 하는 테란인데, 토스는 일단 게이트 이후에 코어 가지면서 probe 찍어주고 있는 모습. 일단 추천과 즐겨찾기 좀 눌러주세요. 저 그래도 김한별 선수가 진짜 고수라고 느끼겠거든요. 요번에 뭐 홍구스타리그 뭐 이런 것도 나가주면서 엄청난 실력자인 걸 딱 봐줬고, 그쵸. 예, 뭐, 뭐 잘하는 분인데, 일단 지금 코어 올라가주면서 이제 dragoon 찍고 뭐 사업 돌려줘야죠. 일단 지금 뭐 command 그리고 supply depot 올라가주면서 일단 무난하게 그냥 가스까지 올라가면서 어차피 barrack 더블이었기 때문에 김태민 선수가 뭐 무난하게 가지고 있죠. 지금 어차피 토스도 뭐 이제 이후에 이러면서 더블이거든요. 앞마당. 행복해지자 칠님 안녕하세요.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 따봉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원드라군 망고 남친님 안녕하시고요. 드림팀 아쿠아님 안녕하세요. 일단 지금 원드라 이후에 뭐 dragoon 투드라 뭐 쓰리드라군 찍고 뭐 더블, 그리고 테란은 이제 벙커 하나 지어주면서 marine 넣어주고 앞마당 돌려주고 그 가스 캐면서 뭐 factory 올라가지고 완성되면 뭐 machine shop 달고 뭐 탱크 찍고 뭐 siege mode까지. 일단 지금 열심히 에스씨브이 정찰 가주는 모습. 그래서 김태민 선수 ESL 클랜리그 일단 데뷔전이 있었어요. 언제 데뷔전인지 모르겠지만 어디서 경기를 띄워준 김태민 선수인지 모르겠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처음을 보기 때문에. 김한별 선수는 처음 보는 게 아니거든요. 뭐 타리그나 뭐 타리그나 뭐 저 클랜리그에서도 나왔기 때문에 일단 지금 열심히 에스씨브이 빼주는 모습. 아, 에브리 반갑다. 오신 분들 추천 따다닥 눌러주세요. 자, 토스 이러면서 마당이죠. 테란도 machine shop 달면서 factory 달면서 이제 올라가면서 에스씨브이 찍고 마당 돌려주면서 뭐 벙커 marine 달랑 하나 넣어주고 토스도 투 게이트 아니고요. 원 게이트 로보틱스 이후에 뭐 투 게이트 뭐 쓰리 게이트 올라가면서 뭐 dragoon들 계속 생산하겠죠. 아니면 상대 build 체크 이후에 아니면 그냥 바로 triple 갈 수도 있고요. 아, 리시님 안녕하시고 더 프라이드님 안녕하시고요. 수빈이, 아, 수빈 언니 반가워. 언니 왜 언니일까? 여자도 아닌데 닉네임이 여자야. 너의 우상님이 혹시 김한별님인가? 야, 일단 김한별님 엄청 잘하지. 야, 일단 지금 벙커 건드려주면서 repair 해줘야죠. 지금 저 두 마리 붙여줘야 됩니다. 일단 세 기까지 일단 나오고 있는 모습. 탱크 찍어줘야죠. machine shop 달면서. 그리고 뭐 아카데미까지 뭐 에스씨브이 계속 찍어주면서 김태민 일단 무조건 수비해야 됩니다. 야, 일단 지금 무한 repair 들어가고 있고, 럭셔리 실드님 안녕하세요. 아, 럭셔리 실드님 반갑습니다. 야, 일단 벙커 지금 repair 무조건 들어가는 모습. 야, 일단 지금 벙커 엄청 두들겨주는 모습. 그쵸, 일단 repair 무조건 해야 됩니다. 일단 repair 무한 repair 해주면서 버틸 만큼 버텨주고 탱크 빨리 찍고 siege mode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제가 느끼기로도 shield 사람이 없어요. 왜냐하면 일 세트 때도 일 차 경고 먹었고, 그리고 게임을 지고 이 세트 때 선수 대기 시간에 또 일 경, 일 세, 아, 일 차 경고 먹고 결국에는 이 차 패 처리 됐거든요. 경고 잘 안 먹는 clan으로 유명한데 일단 경고를 오늘 계속 먹고 있어요. 일단 지금 삼 게이트, 일단 지금 pylon들.
자, 리페어 해주면서 일단 탱크 퉁퉁 쳐야죠. 야, 일단 리페어 일단 계속 해주는 모습. 버텨내야죠. 일단 comsat station을 달면서, 그리고 뭐 시즈 모드 하면서 탱크를 뽑고, 일단 무조건 시즈 모드 해야 되거든요. 코인팬님 다시 안녕하세요. 추천 안 하면 팀원이, 님들 추천 안 하시면 팀원이 돼요. 팀원이. 팀원이가 어떻게 생긴지 몰라겠지만 보신 분들은 아, 팀원이, 아, 팀원이구나, 얘가 얘가 팀원이구나, 아, 안돼, 추천을 눌러야 되겠다, 그럴 겁니다. 야, 일단 탱크 지금 시즈 모드 일단 하면서 무조건 버텨내야죠. 일단 지금 투 팩까지 에스씨브이 뭐 계속 찍어줘야 되고, 네옥스 어차피 터져도 다시 부활을 합니다. 거기 터지는 게 한두 번입니까? 어차피 거기 터지는 건 한두 번이 아니거든요. 아, 뭐 그거 터진다고 뭐 그렇습니까? 터지는 게 한두 번이 아닌데. 오늘 리그 안 하시나? 오늘 F 그거 코미팬님 그거 안 해요? 오늘 리그요? 일단 추천 스물여섯 개까지 감사합니다. 일단 김태민 뭐 서프라이즈 빠지면서 뭐 탱크 팩토리 계속 찍어주고 있고, 어, 가, 원래 지금 지금 리그 시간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dragoon 계속 직접 쓰리 게이트 웍저브 찍어주면서 뭐 포지 뭐 아둠까지, 그리고 멀티까지. 야, 일단 소수 병력들 내려오는 모습인데, 님들 옐로우 나인 어떻습니까? 옐로우 나인. 옐로우 나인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 개인 아이디 쓰면 옐로우 나인 가면 됩니다. 일단 지금 탱크들 빠무 좋아하는 사람들 yellow let's go. 야, 일단 지금 엔지니어 베이 님도 빠무 하시는 분들 옐로우 아이디 레어 레어릭 옐로우입니다. 옐로우. 예. 나는 연보님 안녕하시고요. 쌍크님 안녕하시고요. 정민님 안녕하시고요. 추천과 지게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안녕하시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일단 일 업 눌러주면서 에스씨비 찍고, 일단 지금 투패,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 엔지니어 베이까지 이제 뭐 터렛도 건설해줘야죠. 토스 이러면서 아비터까지 뭐 stargate, 뭐 templar archive, 그리고 뭐 사 게이트 올라가주면서 뭐 오 게이트 뭐 늘어나줘야죠. 그렇죠. 게이트 늘려주면서 뭐 김한별은 뭐 트리플 이제 완성되면 돌리고. 야, 일단 지금 탱크 지금 오 탱크 일단 계속 뽑히고 있는 모습. 탱크 일단 김태민 모으고 일단 오 팩까지 늘어났는데, 아, 카카로였죠? 옥저버가 아니었어요. 일단 옥저버는 커트해준 건 오 팩 타이밍인가요? 일단 김태민 다섯 개까지 늘리고, 일단 지금 turret dragoon 빵! 오, 좋아요. 바로 빼는 거. 에로스 H님 안녕하시고요.
일단 바로 빼주면서 뭐 turret 찍고 어차피 오팩 타이밍 준비하는 김태민이기 때문에 나른야 코어님도 안녕하시고요. 일단 인사하기 바쁘고요. 오늘은 오늘은 방송 인사 열심히 하죠. 인사하면 인사하는데 빰 안 맞습니다. 그죠? 시청자에게는 무조건 인사 박아야죠. 인사 안 박으면 싸가지가 없는 거고, 일단은 지금 일단 서브라이디 봐. 손님에게 인사 무조건 박아줘야 됩니다. 예, 인사 오지게 박아야 돼요. 오늘따라는 일단은 게이트 손님에게 어서오세요 해줘야죠. 그겁니다. 야, 일단 지금 현재 게이트 늘어나면서 arbiter 찍고 probe 일단 찍어주는 모습. 아, 일구나 반갑고. 그렇죠. 인사 열심히 했죠. 그러므로 추천 받기 위해서 추천도 해주기 때문에 인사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 인사 안하고 추천을 강요한다. 아, 그러면 얘는 인사도 안하고 추천을 강요한다. 그러면 아이 두들겨 맞아야죠. 저 일단 일구나 추천 고맙고 역시 추천도 감사합니다. 일단 병력들 일단은 지금 탱크 일단 뽑고 타이밍 준비합니다. 일단 지금 오, 칠 패까지. 야, 일단 칠 패 올라가는 모습인데. 야, 쿠앙쿠앙님 안녕하시고요. 아, 일단 칠 팩 지금, 지금 토스 일단 능선 잡고 있고요. 일단 병력들 zealot dragoon도 나오면서 일단은 지금 김한별 백이십삼, 김태민 백사. 지금 게이트도 팔 게이트예요. 그리고 나서부터 뭐 arbiter 뭐 찍어주면서 뭐 십 게이트까지 늘려주고 있는 모습인데 이거 타이밍 잘 나가야 될 것 같거든요. 지금 김태민의 멀티가 아니 지금 칠 팩토리 완전히 타이밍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어제 했습니까? 일단 병력들 센터 쪽 일단 vulture mine들 심고 상대 일단 병력들 빠지게끔 해줘야 되거든요. 이경민 선수 구도 나옵니까? 일단 마인들 일단 깔아주고 일단 탱크들 슬슬 준비하나요? 이거 아니면 일, 일업인가요? 일, 일업도 아닌데요 지금. 뭔가 김태민의 빌드를. 김태민 이제 준비하거든요. 나갈 준비. 저번에 스타일 하셨어요. 스타일로 복귀하시는 거 하실 것 같던데. 전번에 씨제이의 합동방송 하던데. 일단 이러면서 지금 들어오는 모습. 야, 일단 들어오는 모습인데, 야, 퉁퉁퉁퉁퉁 들어가는 모습. 야, 일단 퉁퉁퉁 일단 밀어주는 모습. 야, 일단 siege mode 해야죠. Siege mode, siege mode, siege mode, siege mode 하고 turret도 짓고 에스씨브이 siege mode. 일단 근데 아, mine이 없어요. 아, 김태민 싸움 그냥 져요. mine도 안 깔렸고 vulture도 없고. 아, mine 안 깔고 싸우면 이렇게 된다는 걸 느껴주십니다. 님들 mine 깔아야 됩니다. 꼭. 경기 끝났어요. 터졌어요. 아, 토스 그냥 싸먹었어요. 게임이 그냥 터졌어요 지금. 김한별 그냥 한방 먹어버렸죠. mine을 안 깔고 싸움하는 테란이 어딨습니까? mine을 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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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해야 되는데 mine 안 깔고 싸움하면 테란은 그냥 한마디로 지거든요. zealot들은 그냥 무방비로 달라붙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mine이 없으면, mine이 있으면 dragoon 가지고 mine 제거하느냐고 시간 다 벌리기 때문에 탱크가 공격을 할 수가 있어요. 아, 일단은 지금 굉장히 김태민 선수 불리합니다. 왜냐면 멀티도 없죠. 그냥 vulture를 뽑지만 뭐 칠 패까지 올렸지만 사실상 뭐 멀티도 없어요. 일단 turret을 뭐 짓지하면 탱크도 없습니다. 이쪽은.
일단 탱크 일단 두 개 뭐 이거 여기 이쪽 뭐 가지마. 일단 토스 병력 무시할 수 없는 병력들. 토스도 병력 많거든요. 아, 재상 민수 초보님 한 개로 오백육십 번, 오백육십이 번째 팬클럽 가입. 아이고, 오랜만에 별풍선 받아보고요. 아, 이틀, 아, 삼 일 만에 별풍선인가? 아, 칠백 돌아가죠, vulture면. 예, 탱크만 뽑고 vulture만 찍으면 돌아갈 거예요. 이 선수 vulture만 뽑고 있어요, 멀탱으로. 야, 일단 마인드 깔아주면 일단 김태희. 어, 님 누군데요? 아, 탈퇴하셨나? 아, 탈퇴하셨구나. 일단 지금 일단 들이대는 모습. 야, 일단 지금 탱크 일단 자리 잡아주면서 일단 리페어. 야, 일단 해주면서 마인드 일단은 또 깔아주는 모습. 아, 일단 이러면서 지금 probe 일단 잡아주고 있고, 근데 결국에는 이거는 막혔죠. 테란 그런데 아예 뽕을 뽑아요 지금. 그렇죠. triple command도 없어요. 그냥 뽕 뽑기, 칠팩 뽕 뽑기 테란 김태민 선수입니다. 야, 일단은 지금 토토, 아, 아, 씨, 아, 뽕 뽑기인데 지금. 야, 일단 뽕 뽑기 오지게 합니다 지금. 아, 일단 투, 퉁퉁으로 퉁퉁 퉁퉁 일단은 지금 병력들 준비해야 됩니다. 일단 테란들 병력 준비해야죠 지금. 일단 여기 마인들, 아, 근데 vulture들 마인 깔아 죽으지마. 빵빵빵 빠바바바바바바바빵. 그죠? 빠바바 빠바바. 그죠? 빠바바 때리고 탱크들 전진하면서, 그죠? 탱크 일단 자리 잡고 여기 시즈 모드 다시 하고 뭐 마인도 깔고 뭐 터렛 지어놓으면서 준비해야 됩니다. 자, 병력들 일단 다시 뽑아주는 모습 칠 팩토리에서 쭉쭉 돌려주면서 뭐 업글 방어까지 돌려줬으면 괜찮았을 텐데, 자, 탱크 일단 이쪽 자리 잡는 것보다는 이쪽 아래쪽 다시 벽자리 잡으면서 토스 병력 올라오게끔 일단 테란 다시 자리 잡으러 가야 됩니다. 자, 시즈 모드 이후에 마인들 일단 vulture 뺐어야 된다. 아, zealot 가지고 개대박 쳤어요. 와, zealot 하나가 마인으로 vulture 다 때려잡았습니다. 마인 역대박. 와, 오졌어요. 아, 김태민 이 선수 왜 마인 자꾸 역대박 당하죠? 자신의 병력인데 빼야죠. 그럴 때는 바로. 아, 또 막혔어요. 그냥 막아버려요. 스캔이 있어요. 그 멀티 그냥 째고 그냥 아예 토스도 멀티 이제 네 번째 넥서스가 올라가는 모습인데, 그냥 차라리 여섯 시를 먹고 이쪽 그냥 라인 잡고 버티면서 그냥 vulture 계속 돌려주면서 멀티 있나 없나 확인한 다음에 마인드 깔고 그냥 그렇게 해주는 게 어땠는지. 김태민 그래도 일단 여섯 시 쪽 command center 올라가주면서 일단 탱크들 자리 잡아줘야 되고요. 마인들 탱크들 이러면서 에스씨브이 뭐 무조건 돌려야죠. 일단 칠 팩토리. 아, 일단 그래도 아비터는 잡아준 건 굉장히 좋았고요. 테란은 그냥 여기 그냥 버티기, 그냥 여기 자리 잡고 그냥 버텨내야죠 지금.
그렇죠. 스캔 뿌리고 그냥 탱크 능선 잡고 서플라이 피파 진 다음에 뭐 니콜 대비하고, 근데 어차피 니콜 할 아비터가 있어야지만 하겠지. 일단 아비터 하나는 있어요. 근데 마나가 있을지 아니면 그냥 뚫어줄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병력들 무조건 김태민 선수 일단 버텨내야 됩니다. 그렇죠. 일단 무조건 버텨줘야죠. 일단 탱크들 일단 마인 계속 깔아주면서, 그쵸, 그냥 자리 잡아야 돼요. 나가는 것보다 그냥 자리 잡고 여섯 시 안전 돌린, 안전하게 돌린 다음에 병력도 계속 뽑고 뭐 업글 뭐 돌아가고 그 여섯 시 돌리고 이제 vulture 돌리고 상대 병력들, 그리고 니콜 대비까지 해주고, 일단 김한별도 인구 분야 별로 없어요. 일단 아콘도가 아예 뽑아주는데, 일단 게이트 십 게이트에서 이제 뭐 십일 게이트 뭐 십이 게이트까지 아비터 일단 더 찍어주는 모습, 업글 토스 업글 일단은 공이업입니다. 이제 열한 시 멀티 이제 돌아가고 있거든요. 넥서스가. 일단 vulture들 가지고 뭐 테란 일단 센터 쪽 자리 잡는데 소수 병력 가지고, 아, 이런 건 좋아요. 지금 김태민 선수가 계속 이런 공격적인 존재. 니코, 아 니콜? 아, 뭐야, 아, 씨. 아, 카카로 씨. 아, 나 카카루 니콜인 줄 알았잖아. 아, 이 카카루야 왜 이렇게 벽 타고 가니 갑자기. 아, 카카루 벽 타고 가길래 아, 니콜 가나요 했는데, 아, 지렸다 카카루. 아. 야, 일단 테란 병력들 일단 능선 일단 잡고 뭐 시즈 모드 하면서 일단 센터 쪽 일단 병력들 일단 벌탱들 돌려주지만 토스도 빈집 가야 되거든요. 그치, 이거 뭐 빈집 뭐 갈지 아니면 들이댈지 일단 뭐 펼쳐놨는데, 일단 테란 병력 일단 뭐 계속 돌리는 판단요. 토스는 과연 무슨 짓을 할지. 야, 일단은 병력들 준비하죠. 근데 업글이 지금 공일업밖에 안 됐고, 아, 우리 김 사장님 안녕하세요. 야, 일단 지금 들이댑니다. 아콘들 당구공 앞에 들이대고, 자, 뒤에 탱크 일단 버티면서 김한별 일단은 니콜까지. 와, 이경민 스타일, 이경민 선수 스타일 질럿 니콜. 와, 물량의 질럿 니콜 하면 그 이경민 선수 생각납니다. 탱크 머리 위에다가 질럿 니콜 굉장히 멋있지 않습니까? 현역 시절에 엄청나게 보여주신 이경민 선수의 스타일인데, 스타일 물량 오지게 찍죠. 그죠? 트리플 먹고 뭐 뽕뽑기 한 다음에 그냥 니콜. 야, 일단 오지게 지금 근데 뚫렸어요. 아, 이거 뚫렸어요. 김태민 이거 지지 각 나오겠죠. 왜냐하면 막을 병력이 없죠. vulture가 나온다 쳐도 탱크가 없고 dragoon이기 때문에 vulture가 뭐 dragoon 상대가 가능합니까? 당연히 불가능하죠. vulture로 dragoon 상대를. vulture로 zealot은 두들겨 패겠지만, 아, 김한별 one side 한대요 경기래요. 아, one side 합니다. 지금 일단 시즈 모드는 뭐 하지만 안 될 건 안 됩니다. 왜냐면 zealot들 올라오고 있죠. 김태민 지지 바, 지지 치면서 삼 대 영입니다. 에버클레.